우리 물 좋아요. 지리산 물 좋아요. 이제 물 안 보고 따지 마. Come on. 따지 마. 따지 마. Come on. Come on. 물 안 보고 따지 마. 물 안 좋을 때 물 따지면 물 좋아지는 노래. 이모, 여기 소주 하나요? 물 안 보고 소주 따지 마. 넌 분위기 한번 띄워보고 싶겠지만 네가 뭘 다 흐려 따지 마. 난 취향 따라 소주 먹다지 마. 콜라 되면 업어줄까 하겠지만 경찰차가 업어간다 따지 마. Hey you, do you know 지리산?
소주는 어디 물인지 따져야지.
생각 없이 따는 거 아니야. 물 안 보고 따는 거 아니야. 물 좋은 소주 맛을 몰라. 넌 지리산 산청 암반수를 몰라. 생각 없이 따는 거 아니야. 물 안 보고 따는 거 아니야. 넌 몰라, 아직 몰라. 좋은데이 맛 좀 봐야 돼. Yeah, 물 따지니까 좋은데이.
물이 좋아, 좋은데이.
아직 물 안 따지고 앉았네. 아직 물 좋은 소주 모르나 보지. 아직 좋은데이 안 따고 앉았네. 아직 지리산 물을 모르나 보지. 마시지 마. 진짜 마시지 마. 딴 소주 다 마시. 생각 없이 따는 거 아니야. 물 안 보고 따는 거 아니야. 넌 몰라, 아직 몰라. 좋은데이 맛 좀 봐야 돼. 좋은데이, 좋은데이. 좋은데이, 좋은데이. 지리산 물 좋아, 물 좋아. 좋은데이, 좋은데이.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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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좋은데이.
지리산 산청 암반수가 소주 맛을 살린다. 물 좋은 소주 좋은데이.